안녕하세요, 골드문입니다. 오늘은 HD현대마린솔루션 청약 결과에 대해 간략히 정리해드리려고 영상을 올립니다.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청약을 안 하신 분들도 상장하는 날 어떻게 매매를 하면 수익을 얻을 수 있는지도 정리해놓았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정리해드리긴 했지만 못 보신 분들을 위해 HD현대마린솔루션이 어떤 기업인지부터 간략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HD현대마린솔루션은 조선 해양 산업 분야 종합솔루션 기업입니다. HD현대중공업의 선박 에이에스 사업부가 분할 설립된 회사로 선박계 보수가 주요 사업이며 HD현대그룹 애프터마켓 독점 사업자로 든든한 captive market을 보유하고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사업 영역으로는 선박 부품 서비스, 육상발전 플랜트, 선박 친환경 개조 등이 있습니다. 주요 지표 보시겠습니다. 수익성은 전반적으로 안정적인 성장세를 이루고 있고 조단위 매출과 두 자릿수 영업이익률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작년 매출은 일조 사천삼백오억으로 지속 성장 중이며 영업이익도 이천십오억, 영업이익률도 십사 점 일 퍼센트로 지속 성장 중입니다. 당기순이익도 천오백십일억, 순이익률도 십 점 육 퍼센트로 지속 성장하는 추이를 보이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럼 청약 결과 보시겠습니다. 먼저 우리 사주 청약률을 보시면 구십이 점 팔 퍼센트로 나름 성공적이었습니다. 배정수량 백칠십팔만 주 중에 백육십오만 천육백칠 주를 청약했고 남은 실권은 십이만 팔천삼백구십삼 주입니다. 남은 실권주는 일반 투자자에게 추가 배정이 되었습니다. 청약 금액은 약 천삼백칠십칠억 원이고 일 인당 청약 금액은 약 이 점 오억 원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우리 사주 외 일반 청약 결과 보시겠습니다. 청약 증거금은 약 이십오 점 일조가 유입이 되었고 청약 건수는 약 백오만 건입니다. 생각보다 많은 금액이 유입된 건 아닌데 이십오 점 일조라는 금액이 어느 정도인 건지 기존의 공모 규모가 비슷했던 종목들과 비교해보겠습니다. 현대중공업이 공모 규모 일조의 증거금이 오십육조가 들어왔고 두산로보틱스가 사천이백십이억 공모 규모에 삼십삼조가 들어왔습니다. 그에 반해 HD현대마린솔루션은 두산로보틱스보다 공모 규모가 컸음에도 불구하고 증거금은 더 작습니다. 경쟁률로 보시면 현대중공업이 팔백십 대 일, 두산로보틱스가 천사십팔 대 일, HD현대마린솔루션은 오백십이 대 일로 경쟁률도 그전 대형 종목들보다는 낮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유사한 공모 규모, 청약 종목 대비 다소 약한 부분이 있는데 최근 청약 종목 선호도가 하락된 것인지 국내 주식시장이 불안정한 이유인지 그 밖에 또 다른 여러 이유가 있을 순 있을 것 같습니다. 증권사별로 결과 보시겠습니다. 이번 HD현대마린솔루션 청약은 하나증권이 균등배정수 일 점 이칠로 가장 유리한 모습을 보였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제가 이 종목을 어떻게 해야 우리한테 이득인지 고민해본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상장하는 날 당일 고점에서 매도하라입니다. 청약을 하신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되고 청약을 안 하신 분들도 시가 부근에서 매수해서 당일 고점에 매도하는 방법입니다. 왜 이렇게 결론을 냈는지 이전 유사한 종목들의 흐름을 보시겠습니다.
현대중공업부터 보시면 상장날 시초가가 십일만 천 원이었습니다. 이후 최고가 십삼만 오천 원 수익률 이십이 퍼센트를 찍고 내려와서 십일만 오천 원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좀 더 보기 쉽게 차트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것이 상장했던 날의 일봉입니다. 시초가 이후 최고가 이십이 퍼센트를 찍고 다시 내려온 모습입니다. 두 번째, 두산로보틱스도 보시면 상장날 시초가 오만 구천백 원에서 십사 퍼센트인 육만 칠천육백 원까지 찍고 내려옵니다. 이후 계속 흐르면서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까지 빠집니다. 차트로 보시겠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상장했던 날의 일봉 모습입니다. 마찬가지로 시초가 이후에 십사 퍼센트까지 찍고 계속 내려오며 종가는 결국 음봉으로 마무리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는 계속 떨어집니다. 개관들의 미친 매도로 반등 한 번 없이 계속 떨어집니다. 세 번째, 최근 상장한 에이피알입니다. 에이피알은 상장날 시초가 사십사만 오천오백 원으로 시작해서 오 퍼센트인 사십육만 칠천오백 원까지 찍고 내려옵니다. 여기서 무서운 건 종가는 삼십일만 칠천오백 원으로 시초가 대비 마이너스 이십구 퍼센트까지 떨어집니다. 차트로 보시겠습니다. 맨 왼쪽 봉이 상장날의 일봉입니다. 시초가 대비 오 퍼센트를 찍고 내려옵니다. 에이피알도 결국 개관들의 대량 매도로 계속 떨어지다가 종가는 마이너스 이십구 퍼센트로 마감합니다. 마찬가지로 이후에도 반등 없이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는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을 어떻게 매매해야 할까요? 물론 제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상장날 당일 고점에서 매도해야 한다는 것이 결론입니다. 이제 신규 상장주는 예전처럼 따상이라는 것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 요즘의 패턴은 개관들이 최대한 청약에서 물량을 모았다가 시초가를 적당히 띄운 뒤 슈팅을 한번 줘서 개미들을 꼬신 뒤에 물량을 다 던져버립니다. 그래서 상장하는 날이 최고가가 되고 그 이후로는 계속 떨어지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자분들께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